운동을 한 적이 없는데도 툭 튀어나온 앞벅지, 청바지 핏도 예쁘지 않고 운동을 하더라도 왜 앞벅지에만 힘이 들어가는지 정말 고민이셨죠? 오늘 그 원인과 해결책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세요정입니다. 운동을 하시다 보면 분명 나는 엉덩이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앞벅지에만 힘이 들어간다거나 나는 코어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앞벅지에만 힘이 들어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것의 원인은 바로 평소에 내 자세나 혹은 운동하실 때 시작 자세가 뭔가 잘못되었다는 건데요. 대부분 골반과 허리가 중립 자세보다 전방으로 기울어져 있을 경우에 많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평소에 아랫배를 앞으로 많이 내밀고 있는 이 오리 엉덩이 자세라면 바른 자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복근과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는데, 여기서 앞벅지 근육 중 골반을 무릎까지 당기게 되는 대퇴직근이라는 근육의 긴장도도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걸을 때처럼 일상생활에서도 복부나 엉덩이 근육으로 골반을 잘 고정하지를 못하고 골반을 점점 앞으로 경사지게 해서 대퇴직근의 긴장도는 높아지게 되고요. 하체 운동이나 복부 운동을 하실 때에서부터 골반과 허리가 앞으로 전방경사된 채 코어 근육의 활성화는 사라지고 동작을 하실 때 이미 앞벅지의 활성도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됩니다. 오늘은 효과적인 두 가지 방법을 추천드릴 거예요. 여러분, 평소에 이 스트레칭 정말 많이 해보셨죠? 대표적인 앞벅지 스트레칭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 스트레칭 과연 제대로 하고 계신 걸까요? 이 스트레칭에서 대부분 많이 하시는 실수는 골반이 전방경사 될 때까지 잡아당긴다거나 혹은 무릎의 방향을 처음부터 바깥으로 잡아버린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내가 원하는 대퇴직근의 스트레칭보다는 허리나 무릎만 아플 수가 있답니다. 대퇴직근은 골반 앞쪽에서 시작해서 무릎까지 길게 주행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 시작점을 잘 고정하기 위해서 복부와 엉덩이 힘을 잘 주셔야 하고요. 시작점에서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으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서로서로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발목을 잡기 위해서 무릎을 너무 밖으로 많이 벌리시기보다는 발목을 잡고 난 후에 다시 무릎을 골반 넓이 정도로 맞춰주시는 게 정확합니다. 두 번째는 앞벅지가 볼록 튀어나왔다고 해서 앞벅지를 무작정 풀고 스트레칭만 하시기보다는 풀어줬으면 적절하게 강화시키는 것 또한 중요한데요. 걱정 마세요. 다시 앞벅지를 볼록해지게 만드는 짧아지는 단축성 수축보다는 길어지면서 수축할 수 있는 신장성 수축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자, 바로 이 운동인데요. 두 무릎 서기 자세에서 몸을 그대로 뒤로 기대서 앞벅지는 길어지면서 수축을 하고 약해진 코어와 엉덩이까지 연결성을 만들어서 좀 더 근본적인 불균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이렇게 긴장된 부분의 이완과 문제가 되는 부분의 적절한 강화를 통해서 똑똑하게 아름다워지고 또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운동의 핵심 포인트를 잘 기억해 보시고요. 평소에 내가 하는 운동에 잘 적용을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 운동들을 포함한 건강한 앞벅지 만들기 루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